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우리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는지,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아멘. 알고 보니 애굽의 총리가 요셉이었습니다 라는 아들들의 말을 들은 야곱은 믿을 수 없었습니다. 그가 상상할 수조차 없었던 일이 일어났으니까요. 하지만 야곱을 태워가려고 요셉이 보낸 수레를 보고는 기뻐하며 잃어버렸던 기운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요셉을 보러 가겠다고 했죠. 그렇게 야곱과 그의 가족들의 애굽행이 결정되는 겁니다. 그렇게 헤브론을 떠난 야곱은 가나안과 애굽의 경계에 있는 브엘세바라는 곳에 이르게 되니, 그리고 그곳에서 야곱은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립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일 절입니다. 이스라엘이 모든 소유를 이끌고 떠나 브엘세바에 이르러 그의 아버지 이삭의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니. 야곱에게 브엘세바는 모든 곳이, 모든 것이 시작된 곳이었습니다. 그곳은 이삭과 리브가와 함께 자신이 살던 곳이었고, 야곱이 자신을 에서로 속이고 아버지의 축복을 받았던 곳이며, 에서의 분노를 피해 떠날 때까지 살아야 했던, 살아갔던 바로 그곳입니다. 그러니까 부, 브엘세바는 야곱의 이제까지의 인생 여정이 시작된 곳이었던 거죠. 그래서 야곱이 그곳에 이르러 하나님께 희생제사를 드리는 겁니다. 야곱이 브엘세바를 떠나 하란으로 향할 때 하나님은 아무것도 없이 출발한 그에게 함께 하겠다고, 아무것도 없어도 하나님이 함께 계신다고 약속하셨으며, 하나님은 그 약속에 신실하지 않으신 적이 단 한순간도 없으셨습니다. 그 세월을 살아온 야곱은 그 누구보다도 그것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께 묻는 겁니다. 하나님, 다시 가나안을 떠나게 되었는데 하나님도 함께 계시는 거죠. 하나님도 저와 함께 가실 거죠? 라고 말입니다. 그런데 성경은 야곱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하지 않고 그의 아버지 이삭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다라고 합니다. 이것은 이삭이 브엘세바에 도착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하셨던 말씀과 관계가 있습니다. 이런 표현이 나오는 것은요. 창세기 이십육 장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앞으로 조금 넘겨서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 창세기 이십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올라갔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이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자신을 누구라고 소개하십니까? 나는 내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다 라고 하셨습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나는 아브라함과 함께했던 하나님이라고, 그리고 이제 이삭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복을 이삭에게 그대로 이어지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고 이제 바로 그 장소에서 야곱이 이삭의 하나님께 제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건 무슨 의미가 되겠습니까? 야곱이 섬기는 하나님이 이삭의 하나님이며 아브라함의 하나님과 같은 분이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이삭과 함께 하셨으며 이제 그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밤 브엘세바에 머무는 야곱의 이상 중에 아마도 꿈속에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거기서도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며 거기서 야곱의 자손들이 큰 민족을 이루게 될 거라고, 하나님이 야곱과 함께 하사 그를 다시 가나안으로 데리고 오실 것이며 요셉의 품에서 생애 마지막을 보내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으로 돌아와서 창세기 사십육 장 이 절입니다. 그 밤에 하나님이 이상 중에 이스라엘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야곱아 야곱아 하시는지라. 야곱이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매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하나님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이니 애굽으로 내려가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거기서 너로 큰 민족을 이루게 하리라. 내가 너와 함께 애굽으로 내려가겠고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올라올 것이며 요셉이 그의 손으로 네 눈을 감기리라 하셨더라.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하신다는 건 얼른 요셉을 만나러 가고 싶은 마-, 야곱의 마음 한편으로 가나안을 떠나 애굽으로 가는 것에 대한 두려움이 있었다는 겁니다. 야곱은 왜 그게 두려웠을까요? 이유는 가나안이 하나님께서 약속으로 주신 땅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거기 있어야 하는데 이제 노구의 몸을 이끌고 애굽으로 가면 다시 돌아오지 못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런 야곱의 두려움을 아시고 내려가도 된다. 내가 반드시 너를 인도하여 다시 가나안으로 데리고 오겠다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베델에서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겠다고 하신 그 약속이 앞으로도 쭉 유효할 테니 걱정하지 말아라 라고 확증해 주시는 겁니다. 그제서야 야곱은 본격적으로 브엘세바, 가나안을 떠나 애굽을 향해 갈 수 있게 되는 거죠. 창세기 사십육 장 오 절입니다. 야곱이 브엘세바에서 떠날새 이스라엘의 아들들이 바로가 그를 태우려고 보낸 수레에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과 자기들의 처자들을 태우고 그들의 가축과 가나안 땅에서 얻은 재물을 이끌었으며 야곱과 그의 자손들이 다 함께 애굽으로 갔더라. 그렇게 야곱이 가나안을 떠날 때 야곱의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모든 자손이 함께 가는 겁니다. 창세기 사십육 장 칠 절이죠. 이와 같이 야곱이 그의 아들들과 손자들과 딸들과 손녀들 곧 그의 모든 자손을 데리고 애굽으로 갔더라. 그러면서 성경은 그 명단을 소개하며 모두 칠십 명이었다라고 합니다. 사십육 장 팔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인데 이십칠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애굽에서 요셉이 낳은 아들은 두 명이니 야곱의 집 사람으로 애굽에 이른 자가 모두 칠십 명이었더라 라고 되어 있죠. 어, 그리고는 루, 어, 뭐야, 르우벤부터 시작해서 야곱의 모든 아들들과 야곱의 손자들과 딸들과 이런 명단이 앞에, 족보가 앞에 나오고 있는 겁니다. 집에 가서 한번 읽어보십시오. 처음 브엘세바를 떠날 때 야곱은 혼자였습니다. 아무것도 가지지 못했죠. 그런데 이제 칠십 명이라는 일가를 이루었습니다. 그리고 다시 브엘세바를 떠나는 겁니다. 어떻게 혼자였던 야곱이 이렇게 한 일가를 이루는 족장이 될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가 살아온 모든 시간이 하나님의 은혜였고 앞으로의 여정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하나님은 브엘세바에서 야곱에게 하신 약속에 늘 신실하실 테니까요.
그래서 야곱은 요셉의 품에서 잠들어 가나안 땅에 있는 아버지 이삭과 어머니 리브가 그리고 할아버지 아브라함과 할머니 사라가 묻힌 막벨라 굴에 장사될 것이며 칠십 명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약속대로 장정만 육십만 명, 여자와 아이를 합하면 그야말로 큰 민족이 되어 애굽에서 나오게 될 겁니다. 우리가 사는 인생 여정도 야곱이 사는 인생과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는 우리 삶 어느 한순간에 혼, 한순간에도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아주 짧은 시간조차, 아주 짧은 순간조차 우리를 혼자 두지 않으시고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돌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향한 그 모든 약속에 신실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가장 중요하고 또 가장 크고 가장 확실한 약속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주시겠다는 겁니다. 영생을 주시겠다는 거죠. 하나님은 그 약속에 신실하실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 그 약속은 죽어서 천국에 가야 성취되는 약속이 아니라 우리가 사는 오늘이며 우리가 사는 현실이고 그곳에서 이미 성취된 약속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는 모든 시간이 하나님 나라에 속한 하나님 나라를 사는 시간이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 나라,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는 이미 시작된 나라인 것이죠. 하나님의 약속 안에서 이미 완성된 나라이기도 하며 그리고 그 완성을 보게 될 나라인 겁니다. 그리고 마침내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 우리는 그 완성을 보게 될 것이며 다시는 눈물도 슬픔도 없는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살게 될 것입니다. 야곱과 함께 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야곱에게 신실하셨던 하나님이 우리에게 신실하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이 함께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오늘도 하나님을 바라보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는 겁니다. 기도하겠습니다.